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축복하시고 넘치는 알알의 열매로 늘 배부르게 하신 하나님, 감사의 계절을 주시고 추수할 수 있는 거둘 단을 주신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이 수없이 많았지만 하나님께 감사보다는 불편 불만이 더 많았지는 아니하온지요. 우리들의 죄가 있다면 회개하오니 이 자리에 고개 숙인 우리들을 용서하옵시고 감사하게 하시옵소서. 지구촌 곳곳에는 하루에 한 끼조차도 먹을 것이 없을 뿐만 아니라 마실 물도 없어서 물을 찾아 헤매는 삶을 볼 때 이 땅은 천국이요 낙원이 아닐까요? 잠시나마 호화롭게 아버지의 집에서 축복을 누리던 집 나간 탕자의 길, 허랑방탕하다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없어서 배를 채우지 못한 탕자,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간 것처럼 우리들은 지금 얼마나 힘드나요? 감사할 조건이 없다 할지라도 감사합시다. 우리들은 돌아갈 아버지의 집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버지께서는 우리들을 기다리다가 반겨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곳은 영원한 거할 처소가 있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오늘도 담임 목사님께서 준비된 말씀으로 위로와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는 바입니다. 원치 않은 병마로 싸우는 자에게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면 직장과 사업장에 하나님께서 만사가 형통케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는 바입니다.
아멘.
주님, 감사하기는 이곳에 행복한 교회를 세우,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로 부흥케 하시어 구원의 방주가 되기를 원하는 바입니다. 주님, 이 나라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국방이 튼튼하게 하옵시고 대통령으로부터 위정자들에게 마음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평화의 땅, 자유의 땅, 축복의 땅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봉사의 손길을 축복하시고 가정 가정마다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불철주야로 교회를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박관용 담임 목사님께 권세와 능력을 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목사님께 강건하심과 가정의 자녀들 위해까지도 넘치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두 분 전도사님께 헌신과 봉사의 손길 위에 날마다 복에 되게 하시면 사업장 위에 자녀들의 만사가 형통케 하실 줄 믿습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숨은 봉사의 손길까지도 주님 아시나니 이미 천국나라의 상급이 쌓여 있음을 믿사옵고 오늘의 예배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들에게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하면 살아 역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찬송가 우리 이백팔십 장 한 절만 부르고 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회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의지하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더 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 주여 아버지 나라의 민족을 사랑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민족의 한영의 사랑과 은혜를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너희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 집회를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지금까지 붙들어 주시옵시고 발전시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시위를 막아주시고 아버지 온갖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셨는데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체제를 흔드는 세력들이 있사오니 하나님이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깨끗게 도와주시옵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풍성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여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 따라 심령 따라 섬기지 못하는 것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웃을 사랑하며 영원구원의 영접을 나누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가 차고 넘치는 아버지 그 사역의 주인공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체제를 흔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의 아버지 예수를 믿는 체제를 흔드는 악한 영들을 주여 주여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불로 주여 진멸하여 주시옵소서. 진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어 주여 진멸하여 주시옵소서.
심령 심령마다 아버지 하나님 꽃피는 역사 있기를 원합니다.
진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상처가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러므로 아버지 삶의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그 말씀을 새길 수 있는 신비를 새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시며 아버지의 말씀에 행함에 아버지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의 보혈로 덮어주실 줄로 믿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